Bungeoppang 두 개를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려서 먹습니다. 팥이 들어있는 것인데 예전에 그 노점에서 좀 자주 사 먹던 붕어빵입니다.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동안 빌리는 아직 아침잠에서 깨어나지 않고 누워있네요. 어, 에어프라이기로 할 때는 백팔십 도에서 구 분, 전자레인지 할 때는 한 개 일 분, 두 개는 이 분. 아침 식사 대용으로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탄수화물 덩어리긴 하지만요. 우리 빌리가 잠에서 깼네요. 어, 이제 사람 나이로 여든이 되어가니까 눈 주변의 근육이 좀 풀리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 뜨는 모습이 약간 밑에가 이렇게 처져서 보이네요. 노화를 겪고 있는 우리 빌리. 마늘쫑을 찬물에 씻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서 마늘쫑하고 멸치 볶는 것을 참고로 김대석 셰프의 요리를 보고서는 따라하고 있습니다. 일단 마늘쫑을 씻어주고요. 멸치는 전자레인지에 이 분을 돌립니다. 한 주먹 돌립니다. 일 분 돌렸나? 그리고 끓는 물에 마늘쫑을 한 삼십 초 데쳐줍니다. 그리고 바로 꺼내서 찬물로 헹구지 않고 그냥 식혀줍니다. 그리고 멸치는 꺼냅니다. 멸치를 전자레인지에, 그리고 후라이팬에다가 각종 양념을 놓습니다. 고춧가루, 고추장, 돼지파 이렇게 해서 간장 조금 하고 해서 끓여줍니다. 끓는 양념에다가, 어, 데친 마늘쫑하고, 어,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멸치하고 해서 이렇게 섞어주기만 하면 끕니다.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끝입니다. 그리고 물엿을 조금 더 넣어주고요. 그리고 깨를 좀 뿌려줍니다. 아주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남편도 굉장히 맛있어합니다. 이렇게 간단했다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늘쫑 멸치볶음 완성했습니다.